오늘 날짜 팔월 이십육일입니다.
네. 네.
남자 인물 준비했거든요.
남자 인물. 음.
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십일.
이 친구 한 이 년 전부터 계속 구설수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좋은 이미지가 절대 아니라 그러시네요.
아, 맞습니다.
음, 음.
네.
그리고 바람기가 굉장히 많고요. 아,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? 얘는 또라이야. 좀 너무 이기적이에요. 그리고 어, 원래 예술가들은 이제 정신세계가 남들하고 좀 달라야지 창의적인 게 많이 나오거든요.
네.
이 친구도 예술을 하는 친구 중에 하나다라고 지금 보여지고요.
어, 어, 소름 돋았어.
어, 음, 예술하는 친구다라고 보여지고, 자기의 이 속 안에 있는 끼들을 정확하게 좋은 쪽으로 이렇게 발휘를 해야 되는데 너무 지잘난 맛에 살았던 아이라 여러 가지 방면에서 나와요.
네. 네.
그리고 이 친구는 나쁜 짓 좀 많이 해야 돼요. 남을 헐뜯는 말을 한다든지, 그다음에 양다리를 걸친다든지, 그 다음에 뭐 뭘 만들어도 조금 비하하면서 나쁜 쪽으로, 왜, 왜 힐링되는 음, 뭔가를 만드는 게 아니라 보여줘도 막 악마 그림을 그린다든지 약간, 약간 나쁜 쪽으로, 약간 어두운 세계에 있는 것처럼 그런 형상으로 많이 보여지고 굉장히 까칠해요.
네. 네.
많이 까칠해요. 그래서 주변에서 이 친구를 좋아하는 친구가 많이 없을 수 있어요. 호불호가 굉장히 갈려서 이 친구가 어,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꽉 끌어안고 욕심이 있어서 가려고 하는 건 있지만 사람 친해지기가 좀 어려운 친구다라고 해요. 근데 말은 무지하게 잘합니다. 그래서 사람을 홀릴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. 구설이 계속 따라붙어요. 그, 그 좋은 구설이 아닙니다. 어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본인 세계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본인의 뭐 그림을 그린다, 본인의 음악을 만든다든지 본인의 색깔이 들어있는 무언가를 아티스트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요. 그래야 이 친구는 살아요. 안 그러면 나중에 묻힐 수 있는 운들이 있어요.
아,
근데 꽤 유명한 친구인가 봐.
맞아요.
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좀 유명하다 그러고, 외모가 남자지만 여자 외모처럼 꽃미모를 가졌다 그래.
어?
우리 할머니가 그래.
선생님 뭐 이미 아시는 것 같네요, 느낌이.
응?
누군지 아는 것 같아요.
뭐, 몰라.
말하는, 말씀하신 거 보니까.
응, 그래 지금 그렇게 점사가 나와요.
어.
근데 나는 지금 되게 이쁜 눈으로 보여지지가 않아. 말도 이쁘게 안 하는 것 같아. 공인으로서의 답게 행동을 잘 안 한다라고 보여져. 음, 앞에서는 그냥 살기 위해 내내내, 뒤에 나가면은 어, 기억년 디글리 나오, 나오는 것처럼 음, 그런 형태를 보여서 인성 관리를 좀 잘해라.
음,
그렇게 보여지네요.
최근에 이분에게 좀 이슈가, 좀 안 좋은 이슈가 있었거든요.
뭔데요?
맞춰봐 주시면 안 돼요?
이슈가? 나는 뭐 여자 문제.
네,
여자 문제 분명히 백 퍼센트 있을 것 같고.
네.
어. 그 다음에,
그쵸. 그 내용에 이제 여자도 끼어 있어요.
음, 아,
여자친구가 그 내용에 같이 포함되어 있긴 합니다.
음, 그 다음에 뭘 위반했다거나, 뭐를, 저기, 뭐, 뭐, 이 룰이 있잖아.
네,
이, 이, 뭐, 자기가 속해 있는 뭐, 뭐, 소속사라든지 뭐, 이 룰이 있잖아. 뭐, 이런 거를 자꾸 이탈한다거나 배반한다거나 이렇게 위반한다거나 그런 것도 있고, 나는 그리고 또 마약 같은 것도 보여줘.
네, 그것도 맞아요. 어! 맞아요.
음, 사실 마약 같은 게 보여줘.
선생님 진짜 맞아요. 네, 맞아요.
그래서 되게 안 좋은 걸로 보여져.
네. 아. 어.
<laughs> 어, 나 장애다. 장하다. <laughs>
이분은 이제 가수 남태현 씨라고 하는 분이고요.
남태현? 누구지? 이거 그룹이에요, 이분?
그룹이었다가 나왔어요.
음. 아, 그래요?
몇 년 전에. 예.
어, 근데 꽤 유명한 친구라 근데 내가 뭐 이름만 대면 잘 모르니까.
예.
음.
그 위너라는 가수 아세요?
위너.
송민호 있고 막 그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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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멤버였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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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예.
아. 아, 송민호 씨는 알죠.
예.
어, 아, 거기에 있는, 아, 그래요?
원래 그 멤버였었어요.
근데 이렇게 여자 같은 외모가 있었어, 거기에?
예.
어, 그, 이 그룹이 제이의 빅뱅이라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 나온 그룹 아니야?
네네, 그때 뭐 엄청 그때 여자 같아요, 선생님.
어.
보시면.
아, 그러네. 이쁘게 생겼네. 음. 엄청 끼는 많은 친구예요.
예.
능력도 있는 친구고.
완전 예술가의 그런.
음. 그렇기 때문에 이 끼를 좋은 쪽으로 풀어야 되는데 못 풀어서. 음, 그래서 그래요. 근데 쭉 계속 구설은 있고요. 좀 방향이 이 친구가 좀 마음 잘 잡고 본인이 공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안 해야 되는데 본인이 무언가를 잘못했는지를 모르고 그냥 여기에 있는 열정, 자기의 이제 또라이 광기, 똘끼 이런 것들을 표출을 좀 못해서 지금 이러지 않을까 싶어요. 좀 안타까워요.
음, 마무리할게요.
네.